안녕하세요. 바로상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자재는 벽산 아이소핑크입니다. 벽산은 세계 첨단 기술인 첨단 하이드로백 프로세스를 이용하여 진공 압축 발포 폴리스티렌 단열재 아이소핑크를 생산하고 공급하고 있습니다. 아이소핑크는 아파트, 빌라, 오피스텔 등 내외벽 및 옥상 단열 등 단열과 보온을 위해 사용되는 자재입니다. 압축 발포 형식으로 제조되어 굉장히 미세하고 촘촘한 독립기포 구조로 현존하는 단열재 중 가장 낮은 열전도율을 자랑합니다. 고분 재료인 폴리스티렌 원료로 제조 가공되어 곰팡이는 물론 각종 벌레들의 서식이 어렵고 위생상의 문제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석고본드, 지투본드, 우레탄 폼으로 쉽게 부착 및 마감이 가능하며 다양한 압축 강도와 내부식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소핑크의 단열 성능은 밀도와 두께로 결정됩니다. 아이소핑크 3호의 경우 스티로폼 2종 3호와 비슷한 열전도율 값을 가집니다. 규격은 900에 1800으로 두께는 20부터 200T까지 다양합니다. 현재 보여드리는 상품은 특호 50T 900에 1800 사이즈입니다. 아이소핑크와 이보드는 유사한 상품이지만 시공법이 다릅니다. 저희 바로상사는 아이소핑크 1호 20T와 특호 30T, 50T, 100T를 상시 재고 보유 중입니다. 그러나 아이소핑크는 재고의 변동성이 큰 상품으로 전화 문의 후 방문 주시면 좋습니다. 문의는 더보기란의 전화번호 또는 홈페이지로 주시면 됩니다.
I was looking for your eyes. Summer came with your smile. When I found you there, the sun was up. And if you need me now, I will stay.